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 매력이 있고 인기 좀 싸가지 없다. 아니면 두 번째 매력이 있고 내가 잘 나가면 쉽게 싸가지 없이 보이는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가지고 내가 안 해도 오해받을 수도 있다는 거야. 사람이.
음. 앞으로 좀 어떻게 방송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지. 좀 많이 아파요, 지금.
아픈 게 아니고 지금 아직까지는 아픈 걸 떠나가지고 내 봤을 때는 올해도 그렇고 내년까지는 조심하셔야 돼. 이분.
음,
자, 사람이 보게 되면 팔자에 도안은 있다. 도안은 있지만 하나에 때문에 여자가 없다는 거야, 제일 중요한 건. 그리고 이분 만약에 그전에 결혼했잖아. 이혼했어. 깨졌다고 팔.
음.
아까 건강을 얘기했잖아. 내년까지 조심을 해야 된다. 다 하나 때 팔자가 금방에 떨어지진 않는다. 하나에 때문에 이 사람이 내가 아까 말했잖아. 사람들 주위에 오게 되면 나 너보다 위다. 또 깔아뭉기는 면이 있기 때문에 말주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도안은 있네, 이 사람이.
선생님, 이번 시간 인물 신점 진행해 볼게요.
네. 네.
음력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남자분입니다.
음력이에요, 이게? 음력인지 어떻게 알아?
네, 음력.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분은 부모님의 덕이 없고 혼자 자수성할 팔자야.
음,
생활력은 강해. 근데 이 사람이 승부욕이 강하고 욕심이 되게 많고 간정기가 있다? 또 중요한 건 욕심이 되게 많아. 나 솔직히 얘기도 되지.
네, 네.
사람을 좀 무시한 경우도 있어.
네?
사람을 좀 무시한 경우가 있다고.
오,
그리고 이분은 내가 봐도 누가 봐도 이 사람은 내가 자수성가 팔자가 누구한테 굴복한 성격이 못 돼.
음,
셈이 맞고 승부욕하고 자존심이 되게 세단 말이지, 말 그대로.
음,
그리고 누구한테 굴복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 승부욕이 강하기 때문에. 이분은 부모님 덕이 없고 내가 집안에 내가 있는 그걸 등에 업고 내가 살 팔자야.
음.
그리고 팔자에 돈복은 있어. 근데 욕심이 많고 끼는 되게 많아. 근데 하나에 때문에는 이 사람은 팔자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게 있죠. 우리가 팔자를 보면 여러 가지 직업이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하잖아. 근데 이 사람은 내 욕심이 있다 보니까 내가 한 곳에서 내가 있을 팔자는 못 돼. 이건 무슨 난 이것도 저것도 가에 각색을 가지 각색을 해가지고 이것도 손대보고 저것도 손대보고 일도 해봐도 이런 게 있다고 말 그대로. 근데 나한테는 이분 자체가 결혼 아직까지 했다는 얘기에서 안 나와. 팔자에 아직 없어.
네, 아직 안, 어,
그래서 팔자에 자수성가를 할 팔자는 갖고 있지만 이 사람은 생활력이 강한 건 있다. 근데 이 집안에 내가 했던 좋은 추억은 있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만의 식계를 해가지고 내가 왜냐면은 우리가 뭐 팔자에 아까 말한 돈이 없는 사람 중요한 거는 내가 자수성가 팔자라고 있고 재산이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다만 하나 있다면 사람을 조금 왜냐면 또 내려보는 게 좀 있다는 거지.
음,
머리도 영리해. 눈치도 빨라. 자, 눈치 빠르지. 또 하나가 있다면은 이 사람은 내가 다 가지 각색을 재주는 되게 많은 거는 갖고 있지만 결혼이 아직까지 연이 없어 보이진 않아, 말 그대로. 또 중요한 거는 이 사람 팔자에 자성할 팔자고 집안에 봤을 때 내가 집안에 좋은 추억이 때 내가 집안에 가장 노릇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분은 어렸을 때 보게 되면 분이 손에 잘했는데 떠들이 생활을 많이 했을 거라고 봐. 내 점으로는요. 욕심은 많아. 근데 이 사람이 팔자에 뭐가 있냐면은, 자, 도화살도 있어, 일 번 하나. 또 두 번째는 금전이 있어. 근데 하나 했다면 이 사람 자체는 승부에 강하고 지는 꼬라지 못하고 팔자를 보는 이 사람은 가지각색으로 좀 예능면이 있다는 게 뭐냐면 내가 가지가 색깔을 갖고 있다는 건 뭐냐면 이것도 손대고 저것도 손대 팔자를 갖고 있다는 거야. 또 이분 자체를 봐게 되면 눈썰미가 없잖아. 촉은 좋아, 이 사람이.
음,
부동산이든 예를 들어 아니면 안목이든 이런 거 좋다. 눈썰미가 안목이 좋다. 자, 사업이면 사업, 부동산 부동산 이런 눈썰미 안목은 좋다는 거야, 이 사람. 팔자 돈복이 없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이 사람도 원래 팔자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팔자 보면은 역마살이라는 게 있잖아. 이 사람은 직업을 봤을 때는 내가 가만히 하고 있을 팔자가 이제 동서남북 움직이는 팔자를 갖고 있다고.
네.
근데 짝은 없어.
음, 없어요, 아직.
그리고 중요한 게 결혼 안 했다거나 이 사람 부모님이 집안에 가정섭에 그 추억은 없진 않아. 이분은 내 팔자를 봤을 때는 부모님이 정이 아닌 내가 고모든 할머니는 누구도 혼자 내가 나오는 그 팔자를 갖고 자성할 팔자예요, 그대로.
음,
그래서 이분은 잔정은 있고 의리 눈물은 많아. 근데 단 하나가 있다면은 내가 너보다 위다 이런 거 있잖아. 쉽게 해가지고 좀 자만하는 게 많다는 거지.
음. 이분이 배우예요, 배우.
배우라고?
네. 아,
근데 배우인데 이 사람은 조금 뭐라고 좀 우리가 일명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 매력이 있고 인기 좀 싸가지 없다. 아니면 두 번째 매력이 있고 내가 잘 나가면 쉽게 싸가지 없이 보이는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가지고 내가 안 해도 오해받을 수 있다는 거야, 이 사람은.
음,
그게 있어.
앞으로 좀 어떻게 방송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지. 좀 많이 아파요, 지금.
아픈 게 아니고 지금 아직까지는 아픈 걸 떠나가지고 내 봤을 때는 올해도 그렇고 내년까지는 조심하셔야 돼. 이분.
음,
짝이 없지만 중요한 이 사람 팔자를 자유분방한 사람이야.
음,
자, 사람이 보게 되면 팔자에 도화는 있다. 도화는 있지만 하나였다면 여자가 없다는 거야, 제 얘기는요. 그리고 이분 만약에 그전에 결혼했잖아. 이혼했어. 깨졌다고 판.
음, 늦게 결혼해야겠네요.
깨졌다고. 어. 우리가 그런 게 있어. 나 남한테 약점 잡히는 것도 싫어하고 밉보이는 것도 싫어하고 또 두 번째는 이런 거야. 내가 하게 되면 좀 뭐라 그럴까? 내가 뭐를 했을 때에는 내가 남한테 꿀리는 것도 싫어하고 승부에 강한 거죠. 어떻게 보면. 또 반대로 보게 되면 이 사람 자체가 또 발자를 보게 되면 머리는 영리해. 머리는 진짜 회전력은 진짜 잘 돌아간 사람이야, 이 사람.
어. 회전력이 잘 들어가. 그리고 이 사람 팔자에 돈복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음.
아까 건강을 얘기했잖아. 내년까지 조심을 해야 된다. 다 하나 팔자가 금전이 떨어지진 않는다. 하나 했다면 이 사람이 내가 아까 말했잖아. 사람들 주위에 오게 되면 나 너보다 위다. 좀 깔아뭉기는 면이 있기 때문에 말주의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도안은 있네, 이 사람이. 뭐 어떤 배우죠. 도안은 있지만은 촉이 좋아.
네.
촉이 좋다고.
이분은 아역 배우 출신입니다.
몰라요, 누군지.
장근석 씨.
음.
갑상선 암 수술을 하셨대요.
음. 내년까지 조심해야 돼.
어.
건강인 건강이고 나쁘고 그러게 되는 건 없어. 근데 건강은 조심해야 되는데 팔자에 돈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팔자에 연관성, 연관성 있는 거 맞잖아.
네네.
그리고 이 사람 부모 덕이 없어.
그 어머님 빚을 좀 갚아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부모님 덕이 없다니까?
어.
이분은 내가 자수성사해가지고 어린애 내가 나와가지고 쉽게 이 사람을 이면, 그래서 아까 말한 생활력은 강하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시원할 때는 되게 시원시원해, 말 그대로.
음.
쓸 때는 쓸 줄 아는 사람이야. 시원할 때는 내가 꽂혔을 때는 무조건 나는 당근해가지고 꼬치가 아니라 쓸 때는 되게 시원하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보면은 어쨌든 우리가 인기가 많거나 그러면 매력이라는 게 또 사람들이 오해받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싸가지 없다 아니면 뭐냐면 잘난 체한다, 잘난 체한다 이런 거 있잖아. 그걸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음, 네.
조금 사람 좀 내려보는 그게 좀 있다는 거야.
음, 네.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